안녕하세요. 타기닥티비의 히탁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드디어 구독자 백 명을 넘었습니다. 사실 구독자 백 명이 넘어간 거는 일주일 전쯤이었는데 제가 자격증 시험이 있어서 어, 영상을 못 찍었었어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구독자 백 명을 기념하여 제가 앞으로 어떤 영상을 올릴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이렇게 영상에 직접 인사드리는 거는 처음이라서 조금 어색하지만 귀엽게 봐주세요.
아, 내 눈!
구독자 십만 명을 달성하면 실버 버튼, 백만 명을 달성하면 골드 버튼을 주잖아요. 그래서 저도 백 명 기념으로 <laughs> 종이 버튼을 준비했습니다. 누가 보면 에게 겨우 백 명? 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저에게는 엄청 큰 숫자예요. 제가 영상을 볼 때도 와, 이건 진짜 못 만들었다 이렇다거나 어, 영상 찍는 방법, 편집 등에 어, 이제 많은 게 부족한 게 보임에도 불구하고 구독해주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먼저 저에 대해 소개해드리자고 하면 저는 스물여섯 살 마케터를 준비하고 있는 취준생입니다. 관심사는 패션, 운동, 여행, 음식, 카페 전부 다 좋아하고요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그냥 해보고 싶어서 시작했어요. 그래서 시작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영상을 찍기 위해 이제 제가 해야 할 일과 어, 하고 싶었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걸 발견하면서 유튜브에 더 흥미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영상은 제 일상을 찍는 브이로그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앞으로는 일상 안에서 다양한 정보, 어, 예를 들면 제가 운동하는 방법, 어, 그리고 식단, 그리고 옷을 자주 사진 않지만 구매하는 옷들의 정보 또는 뭐 소개 등 다양한 영상을 준비해 보려고 해요. 물론 주 영상들은 브이로그가 될 것 같아요. 앞으로 어떤 영상이 올라갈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그 영상을 켰었고요. 어, 구독해주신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조금의 관심이 있거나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구독 부탁드릴게요.
앞으로 같이 성장하는 유튜버 타기닥이 되겠습니다. 안녕.